좋다.
왕. 운전 잘한다.
기분 이상해요.
걸림. 이야.
Let's go 호캉스.
전생 체험을 너무 해보고 싶어가지고.
남잔지 여잔지 모르겠어. 어, 와, 진짜 엄마 사랑해요. 아,
와.
야. 우리는 어디로 가나요?
와, 와. 제가 오늘 운전을 하게 됐습니다.
예. 와.
저희를 위해서 차를 빌려와 주셨.
어떤 차지? 저 트럭인가?
바로 이 차입니다.
예.
와.
와우.
준비됐어요?
와우. 우리 수빈이가 운전하네.
와, 시원해.
붕붕아. 뒤에 좁죠요?
아니요, 그냥 괜찮아.
와우. 와우. 좋은데? 안녕. 야, 수빈이.
어디로 나가는 거지? 왼쪽으로.
아, 너무 멀어.
어이구 멀어. 어이구 멀어.
어, 멀어요.
어이구 손 떨려. 어이구 손 떨려. 부르 부르.
Let's go.
아유, 다 컸네.
아유.
우리 수빈이.
적적한데 노래나 틀어볼까요? 오케이! 이건 말도 안 돼!
노래 많이 들었네. 성량이 나보다 좋아졌어.
기분 이상해요.
<laughs> 휴게소 있으면 우리 휴게소 들립시다.
네. 아마 내비 힘들 거예요.
그러니까 뭐 먹고 싶다. 나는 감자 핫도그가 먹고 싶다.
나도 핫도그랑 그런 거 먹고 싶어.
나는 무대를 씹어 먹고 싶어. 내가 매너손.
의자. 나는?
설렌다.
네?
나는 이렇게.
아, 매너손 해야지.
브레이크, 그 다음에 매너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인간이 느낀다는 공포 십일 미터? 거기 한번 가자. 야, 가위바위보에서 골라주게 하자. 세준이 딱 보인다. 저 핑, 저 파란 색깔. 봐.
아니, 어차피 형은 정해져 있어요.
넌, 넌 나 뭐 해주고 싶은데?
형, 나 이 검문이.
어? 너도?
나도 검문이 할 거야.
나도?
빨리.
가위바위보!
오케이. 저희 찬이 형은 귀여운 수영 모자를 씌워주겠습니다. <laughs> 왔어요. 여기 수영장이니까. 와, 진짜 핫하다.
세준아.
네? 아, 아, 자전거 타러 왔어요?
그럼. Let's go.
Let's go. 우와!
오.
우와!
아유, 녀석.
우와! 오! 오! 야, 미치겠다 이거. 와, 왜? 오메.
할 수 있어, 임세준.
아, 뭐 이런 거 가지고 다 왔지, 다 왔지, 다 왔지.
어, 잘하네.
다 왔지?
엄마 잘하네. 아니, 뭐 생각보다 그냥 여유로운 거네.
다 왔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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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준아.
우와! 우와, 땀나, 땀나. 우와!
아이, 세준아, 에이, 뭐야, 안 무서우면서, 에이, 못하겠는데?
우와!
세준아, 그냥 너 하고 끝내자.
저 형은 그냥 진짜, 아유, 저 동생이었어. 가만 안 뒀어.
어, 우리 세준이 하고 싶은 거 하네. 클라이밍 하고 싶다 그랬잖아, 우리 세준이.
아, 진짜 저 형 진짜, 어우, 짜증나.
어, 잘하네, 우리 세준이. 오!
오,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잘하고 있어. 다 왔네, 다 왔네.
와!
왜 그래, 왜 그래?
형 다리가 안 움직여.
<laughs>
여기 맛이가, 여기 진짜, 와, 맛이가, 맛이가, 여기 맛이가. 살려주세요. Yes. 아, 감사합니다.
아.
와, 다리 후들거려. 미치겠다. 우엄해, 나. 우엄해.
야, 해봐, 해봐, 해봐.
와, 다리가 떨려.
와, 야. 세준아, 빅톤 화이팅하고 뛰어내리자.
네? 오케이, 하나.
하나, 둘, 셋.
오케이, 빅톤 화이팅! 안녕하세요.
<laughs>
자, 줄 잡고 뛰어볼게요.
네.
하나, 둘, 셋.
와!
오, 브라보, 브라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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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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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찬이 형!
오, 아, 이제 안녕, 생각 없어.
안녕해, 안녕.
여긴 또 뭐야?
안녕.
어, 와, 와, 진짜 엄마 사랑해요. 아, 어, 어,
야, 이제 암벽 좀 봐. 클라이밍, 클라이밍. 옆으로 가. 그 한 발 한 발씩 가면 돼. 발 잘 디디면 돼요.
어, 어, 야, 진짜 땀이 이렇게 많이 나는구나.
잘한다, 잘하는데? 바구니 타!
아, 아, 아,
고맙습니다.
어, 손에 땀 나요. 정상이에요?
정상.
세준아, 어떻게 했어?
어? 아니, 나는 다음이 형이어가지고 그냥 뛴 거야.
응.
형 이런 모습 보려고.
아, 오케이, 해볼게요.
네, 양손 줄 잡고 숫자 셀게요.
네.
자, 앞으로 한 발 걷겠습니다. 하나, 둘, 셋, 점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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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다리 힘이 풀린다, 야, 잠깐만.
오케이.
<laughs> 진짜, 와, 진짜 너무 무섭다.
Let's go 호캉스. 오, 오 예쁜데? 아기자기하구만. 오, 카페야 일 층은. 오, 와우. 저는 오늘 이 호텔 층을 다 빌렸어요. 저는 flex 했거든요. 마음껏 편히 시작하겠습니다. 들어가 볼까요? 아, 아 여기 아니구나. 아, 여기구나. 아, 아우, 들어왔어요. 어우. 저는 여행 갈 때 많이 챙기지 않아요, 뭘. 일단은 그냥 진짜 중요한 거 제가 먼저 알려드릴게요. 먹거리 조금 사온 거. 아, 이렇게 일단 먹거리 좀 사왔습니다. 이렇게. 정말 여행 갈 때 제가 중요하다 느끼는 거. 이건 꼭 가져가야 된다. 첫 번째, 안 돼요. 두 번째, 이어폰. 마지막, 바로 휴대폰입니다. 독서나 아니면 스케줄이나 아니면 뭐, 뭐 이제 대본 같은 것들도 이 휴대폰으로 많이 보는 경우가 많아서 이 세 개 정말 저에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이 세 가지를 꼭 들고 다니고 저의 필수템입니다. 저는 호텔 와서 돌아다니는 타입이 아니에요. 루프탑 안 가고 수영장 안 가고 레스토랑 안 갑니다. 저는 다 안 가요. 아, 뭐 재밌는 거 안 하나? 와, 진짜 오랜만 무한도전. 크, 무한도전 봐야지.
오늘 한세 전생 체험 갔잖아요.
맞아요.
한세는 전생이 무엇이었을까? 안녕하세요. 어디 앉아요? 오늘 뭐하러 왔나요? <laughs> 멤버들이 하고 싶은 버킷리스트를 실행하는 날이라고 들었, 들었습니다만.
거의 회사한테 삼 년 정도 말해, 삼 년 전 전부터 말했거든요. 하고 싶다고. 플레이엠 감사합니다. <laughs> 그 무생물만 아니었으면 좋겠다. <laughs> 사람이나 동물이었으면 좋겠다. 이왕이면 사람이었으면 좋겠어요. 앞으로 가야 돼요? 어, 맥북 몇이에요? 제가 이거 셀프로 하는 거는 몰, 셀프로 하는 건 안 해봤거든요? 원래 하는 것도 안 해봤지만. 아, 근데 이게 될까요? 오.
그냥 생각나는 대로, 느껴지는 대로, 그리고
아, 근데 약간 무서워, 무서워. <laughs> 아, 뭔가 목소리가 사람 홀리는 그런 목소리신데요?
적절한 자세를 취한 상태에서 눈을 감으십시오. 그리고 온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이완하면서 그 편안한 상태를 유지하십시오.
아, 잠, 잠든 것 같아. <laughs> 어, 이걸로 걸리는 사람이 있어. <laughs> 저는 자꾸만 울어요. 왜 그러죠? 전생에 분수대였나 봅니다. <laughs> 전생에 해삼이었는데 어떤 해녀가 따가서 먹었대요. <laughs> 아, 나 이런 거 나올까 봐 좀 그래요. 무생물일까 봐.
어떻게 오신 거예요?
아, 제가 이제 <laughs> 방송하다가 한 삼 년 전부터 전생 체험을 너무 해보고 싶어가지고.
네. 이왕이면은 네. 어, 그냥 호기심으로만 하지 말고. 네. 어.
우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영상 찾아보면은.
그, 그러니까.
그래서 저도 그 중에 한 명이 될까봐 좀 사실 좀 걱정이에요.
그러니까. 그.
그래서
음, 커피 친구.
우리 병찬이한테 걸고 있습니다.
병찬. 수빈이가 운전하는데, 수빈이가 운전하는데.
뚜뚜뚜뚜뚜 뚜뚜뚜. 쟤 내 전화라서 안 받나 보다. 승우 형, 형이 한번 해보실래요?
내 건 받아, 받아야지. 내가 어떻게 키웠는데. 어떻게 키웠어요? 어르고 달래고 혼내고.
오, 받았어. 병찬아. 병찬아. <laughs>
뭐해?
음, 잤어.
자고 있어?
음. 거기 좋아?
씁쓸하구만.
음.
야, 너 너무 많이 부은 거 아니야? <laughs> 이거 봐봐. 네. 뭐야?
우리 수빈이가 운전하고 있어.
와, 누구세요?
어, 병찬이 잘 자네. 병찬 좀 푹 쉬어.
아, 승식이 형.
안녕.
좋다.
왕, 좋다. 좋구나. 역시 시골은 좋아.
어, 다 왔다, 다 왔다.
왔당.
다 왔다.
내립시다.
수고했어, 붕붕이.
아우.
완전 시골집이다.
아, 나 이런 집 처음 와봐요.
그러게.
대박.
이리 오너라.
이리요.
와우. 어, 되게 완전 완전 시골집이네. 난 사실 이런 집 처음이야.
나도 처음이야.
네. 오.
오.
오. 잘하는데 생각보다.
그치. 올리면 돼.
이야.
야.
수박 좋아해요 다들?
아, 너무 좋아하지.
수박이요? 수빈 대박. 아무래도 대꾸 안 해줘요.
야. 오, 흰색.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예민하네.
오케이. 아, 승식이가 오이를 못 먹어서 밑에 흰색 부분 들어가면 안 돼요.
오케이. 아!
그치, 그치. 우유.
우와.
와, 근데 되게 시원해 보인다.
그러게요.
스톱.
오, 근데 진짜 시원해 보인다.
어, 냄새 좋은데, 근데?
잘 먹겠습니다.
와.
수고한 승호 형한테. 어, 승식이 형.
야, 맛있는데? 나만 맛있어?
야, 맛있는데? 아따, 시원하네.
뭐가?
화채가.
음.
음.
이 씨 가지고 얼굴에 많이 붙이기.
네.
누가 먼저 해볼까?
승식이 형.
너부터.
나, 나부터? 자, 하나, 둘, 셋 해주세요.
네, 하나, 둘, 셋. 네, 바로 실패.
안 되네.
네, 실패.
생각보다 힘든데? 준비. 하나, 둘, 셋.
우와!
와!
아, 잠깐만. 하나, 하나, 둘, 셋.
형만 성공하면
아,
아, 왜 이렇게 못해요, 다들? 이런 거 안 해봤어요? 하나, 둘, 셋. 다시 먹었어. 다시 먹었어.
어, 야, 인정. 어. 야, 수빈아, 너 다시 한 번 더 해봐.
하나, 둘, 셋.
오!
와.
우와.
야, 너 개인기 생겼다, 이제.
야, 넌 받아 먹어봐, 다시. 그렇게 생각해봐. 네. 어? 어?
있어?
있어, 있어. 어머, 근데 그럼 뭐예요? 이미 지나가는데.
나한테 왜 그래?
콩국수 좋아해?
몰라요.
형 사랑해?
네, 사랑해요, 형.
얼마큼 빨리 말해봐.
하늘만큼 땅만큼.
세준이 오 분 가실게요.
와.
발음이 생각날 거야. 이름 뭐예요?
에밀리.
에밀리.
콩국수 하면은 콩을 가는 게 제일 먼저겠지?
콩콩. 안녕. 세랑하자.
빵빵.
사랑이 봄날처럼 돌아와요. 시린 맘도 녹아내려요. 사랑은 꽃잎처럼 다시 펴요. 이 순간을 기억하길. Yeah. 이제는.